일상의 소음이 잠시 잦아들 때 우리는 비로소 우리 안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혹은 이번 한 주 평안하셨는지요? 분명 열심히 살았는데 문득 찾아오는 허전함은 무엇일까요? 우리의 마음은 왜 늘 어딘가에 치이고 불안하며 쓸쓸하게 느껴질까요? 어딘가에 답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찾아 헤매다가 결국 제자리로 돌아오는 기분이 들 때도 많았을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도 공감하실지 모르겠습니다. 수천 년 전 부처님께서는 이러한 우리의 마음을 깊이 통찰하셨습니다. 그래서 남겨주신 지혜의 말씀들은 오늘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위로와 가르침일지도 모릅니다. 어록이라고 하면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사실 부처님의 말씀은 우리가 삶에서 겪는 평범한 고민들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들입니다. 조용히 마음에 새기다 보면 잊고 있던 나를 돌아보고 잠시 멈춰 설 용기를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어렵고 복잡한 교리가 아닌 삶의 지혜이기에 편안한 마음으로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몇 가지 핵심적인 메시지를 중심으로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간들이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전해드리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새겨야 할 부처님의 말씀 중 하나는 바로 이것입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짧지만 너무나 강력한 진리이죠. 심지어 영원할 것 같은 우리의 몸, 우리의 감정, 우리의 소유물까지도 예외는 아닙니다. 만약 우리가 이 진리를 받아들인다면 어떨까요? 힘든 순간에는 이 또한 지나가리라며 작은 위안을 얻을 수 있고, 행복한 순간에는 그 행복이 영원하지 않음을 알기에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될 것입니다. 특히 삶의 연륜이 더해질수록 이 말은 더욱 깊이 있게 다가올 것입니다. 젊음, 가족, 지위, 그 어느 것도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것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집착하지 않게 됩니다. 집착이 사라지면 번뇌 또한 사라질 수 있습니다. 변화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는 연습은 결국 우리를 더 유연하고 단단한 사람으로 성장시킬 것입니다. 세상의 이치가 그러하듯이 우리 자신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될 것입니다. 이 말씀은 들을 때마다 정말 깊은 울림을 주는 진리입니다. 우리의 아주 작은 생각이 결국 운명이라는 커다란 그림을 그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나는 안 될 거야 라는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결국 시도조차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면 좋은 결과를 만들 기회 또한 사라지는 것이죠.
반대로 한번 해볼 수 있을 거야 하는 긍정적인 생각이 작은 행동으로 이어지고 그 행동들이 모여 좋은 습관을 만들면 결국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 말은 결국 우리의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남 탓하고 환경 탓하기 전에 자기 자신을 먼저 돌아보라는 따끔한 조언이기도 합니다. 오늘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어떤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하는지 잠시 멈춰서 되돌아보십시오. 어쩌면 그 생각 하나가 시청자 여러분의 내일을 바꾸는 시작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한 말씀일지도 모릅니다. 자기 자신을 등불 삼아라. 이는 자존감 회복을 위한 가장 근원적인 메시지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종종 외부에서 답을 찾으려 합니다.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 사회는 나에게 무엇을 바랄까? 누가 나를 이끌어줄까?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자신 안에서 빛을 찾아라. 그 빛이 너를 올바른 길로 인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외부의 평가나 기대에 흔들리지 않고 내 안의 지혜와 양심을 믿고 나아가라는 뜻이죠. 이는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고 비교하며 살아가는 것이 익숙해졌기 때문입니다. 특히 사회적 기대와 개인 경계에 대한 고민이 깊을 때 이 말씀은 더욱 큰 의미로 다가올 것입니다. 세상의 소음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내 안의 등불을 믿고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얻고 우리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타인의 시선 때문에 자신의 내면의 빛을 가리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늘 함께 나눈 부처님의 어록들이 시청자 여러분의 마음속에 작은 등불 하나를 밝혀주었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은 변하지만 그 안에서 나만의 운명을 만들어가는 힘. 그리고 결국 그 모든 답은 내 안에 있다는 진리. 바쁘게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잠시 멈춰서서 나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잊지 마십시오. 오늘도 자신의 마음을 다독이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강하고 지혜로운 존재입니다. 존경을 표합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평화를 선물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현생 구원 프로젝트는 계속됩니다. 다음 주에도 더 유익하고 진솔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때까지 마음 평온하게 잘 지내시길 바랍니다.